맑은 하늘 아래 깊어지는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요즘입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온화하겠는데요. 내일 창원의 아침 기온은 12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고요. 한낮에는 24도까지 오르면서 예년보다 4도가량 높겠습니다. 한편 밤사이 기온이 크게 낮아지면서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우리 지역의 하늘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다만 내일 늦은 밤 한때 서부 내륙에 0.1mm 미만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창원이 12도, 함안이 8도 예상됩니다. 한낮에는 창원이 24도, 의령이 25도로 예년보다 4에서 5도가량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8도, 합천이 9도로 출발하는 아침이겠고요. 한낮에는 진주가 24도, 거창 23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1.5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우리 지역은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으로 무척 크겠으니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7시 뉴스 마칩니다. 경남은 뉴스7 경남입니다.